자, 문제 1번의 1번은 계산작업 시트 가셔가지고 하시면 되겠고요. 계산작업 시트 가셔가지고 볼게요. 계산작업 시트. 자, 뭘 구해주는 거냐면 일단 count if 아시죠? count if를 이용해서 회원 아이디가 이렇게 있어요. 회원 아이디가 이렇게 있다면 그 회원 아이디 중에서 요 회원 아이디가 몇 개일까를 구할 수가 있죠. 여기다가죠. B11셀에다가 이렇게 구해볼게요. 한번 는 찍고 count if 함수를 선언해서 count if 함수의 인수로서 이제 마법사 들어가서 range는 뭐가 될까요? range는 회원 아이디 전체가 되는 거죠. 그리고 criteria는 요걸 잡아준다면 뭐가 되는 거죠? 이거 중에서, 즉 회원 아이디들 중에서 이렇게 이제 B10셀에 있는 그 회원 아이디와 같은 거는 몇 개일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확인 누르면 뭐가 나올까요? 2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회원 아이디 중에서 각 회원 아이디가 몇 번 나온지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TS12에 대해서 구하셨어요. 구하셨는데 TS12 구한 다음에 여기서 이걸 갖다 이제 다른 애들 RB12, W12 이렇게 나오는데 예, 이 친구들 갖다 개수를 구해주고 싶다면 기왕이면은 연속적인 작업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 즉 자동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채워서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 그러려면 지금처럼 지금 이 상태에서 하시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왜? 안 나와요. 빵빵빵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자, 수식에 수식 표시 눌러서 한번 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C3부터 C8까지가 이렇게 바뀌어 있죠. 이렇게 지금 빵빵빵이 나온 경우 보면 여기는 B3부터 B8까지가 어떻게 바뀌어 있냐면 C3부터 C8까지, D3부터 D8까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조건 범위로 사용돼야 될 애들이 바뀌어 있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제대로 된 개수를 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뭘 해줘요? 그래서 자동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연속적인 작업을 해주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주셔야 되는 거냐면 바로 여기서는 range 부분, 즉 조건 범위 부분을 갖다가 절대 참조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count if 마법사에서 하신다면은 range로 잡힌 요 친구들 갖다가 쭉 잡고 F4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해줘요. 절대 참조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두 개가 나올 거고, 얘들 갖다가 또 자동 채우기로 채워보면은 이렇게 이번에는 이제 제대로 나오죠. 아까 빵빵빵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제대로 나와요. 왜? range 범위가, 그러니까 count if 함수 range 부분이 절대 참조를 해가지고 고정이 된 내용이어서 이제 채우기 핸들로 채워도 이 부분은 바뀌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수식에 수식 표시 눌러서 이렇게 해서 채우기로 복사된 식을 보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range 부분이 바뀌지 않고 고정이 돼서 계산이 수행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일단 만들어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 회원 아이디 구한 개수가 이제 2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이제. 맞으면 true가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True가 나온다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동일한 아이디가 두 개 이상 나온다면, 즉 해당 아이디가 두 개 이상 나온다면 그거는 우수회원이고 그렇지 않으면 일반으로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아이디가 TS12가 두 번 이상 나온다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true이고 또 뭐가 되는 거냐? 우수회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그걸 만들어 주기 위해서 count if의 왼쪽에다가 if 함수를 추가시켜줘요. if 함수. 자, if 함수가 추가가 된다면 무슨 뜻이 되는 거죠? 만약에 회원 아이디 중에서 TS12가 두 번 이상이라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맞으면 뭐가 되는 거죠? 얘는 우수 회원. 해당 아이디가 두 번 이상 나온다면 그러면 우수 회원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많이 이용했다는 얘기니까 우수 회원. 그렇지만 뭐가 되는 거냐면 두 번 이상이 아니다 그러면은 일반이 되는 거죠. 일반으로 처리하고 괄호 닫고 엔터 쳐주시면은 우수 회원 되는 거죠. 그 다음에 count if 함수 두 번째 있는 그 RB12에 대한 count if 함수식을 다시 열어서 하나 더 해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슨 뜻이죠? 요거 중에서 요거 같은 거가 몇 개인가를 세워주는 거죠. 그 개수가 어떻게 하는 거죠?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맞으면 true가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나오겠죠? 그 true가 나오든 false가 나오든 식의 왼쪽에다 뭘 해줘요? 이렇게 count if 함수의 왼쪽에다 if 함수를 추가시켜줘요. if 함수 추가시켜주시고 만약에 요 id가 두 번 이상이 맞다면 뭐가 되는 거죠? 우수 회원. 그렇지 않다면 뭐가 되는 거죠? 일반이 되는 거예요. 일반으로 처리해 주시고 엔터 쳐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얘는 두 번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이 나온 거죠. 그래서 if하고 count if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우수 회원이냐 일반이냐를 구하는 내용이었죠. 자, 1번 문제를 풀어보았고요. 2번 문제를 볼까요? 이제 2번 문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2번 문제는 표 2에서 출발일자를 이용하여 출발 요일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요일 번호는 일요일이 1로 시작하는 방법으로 지정해 달라고 되어 있고 표시 얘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요일 이름이 이렇게 나오게 해달라는 거죠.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choose하고 weekday 함수를 사용하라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바로 표 2에다 하시면 되겠는데 여기다 출발 요일을 구해준다는 건데요. 일단 weekday 함수 먼저 생각을 해보죠. weekday 함수를 이용해서 뭘 구할 수가 있을까요? weekday 함수를 이용해서 출발일자 요일을 구할 수가 있는데 요일 번호로 구해주고 있죠. I3셀을 참조하시고 그리고 일요일이 1이 되는 방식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콤마 1을 찍어주시거나 생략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유형을 1로 지정해주면 일요일을 1로 놓는 방식으로 이렇게 설정하는 거고요. 그죠? 이렇게 하고 괄호 닫고 엔터 쳐주면 이제 출발 일자에 따른 출발 요일이 번호로 나오게 되는 거죠. 요일 번호로 나오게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 weekday 함수로 나온 숫자에 따라서 이제 뭐 요일을 골라올 수 있게 하는 거죠. 즉 weekday 결과로 나온 숫자가 뭐가 되는 거냐면 choose 함수의 찾는 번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weekday 함수의 왼쪽에다가 choose 함수를 추가시켜주면 되겠고요. weekday 먼저 했을 경우 이제 choose 함수를 갖다가 weekday 왼쪽에다 추가시켜 주세요. 그리고 뒤에다가 뭐 해주면 될까요? Weekday는 이제 그 weekday는 찾는 번호 역할, index number에 들어갈 내용이 되는 거고 choose 함수의 나머지 부분 이제 골라올 값들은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쭉 써주시면 되겠는데 그냥 쓰려면 좀 힘드시겠죠. 큰 따옴표하고 쉼표가 마구 들어가니까, 그죠? 그럼 마법사를 사용해야 되겠다 그러시면은 choose 함수를 한번 클릭해주고 마법사를 들어가셔요. 들어가시면은 여기 choose 함수 마법사 뜨고 있고 index number에 그 weekday 함수가 들어가 있죠. 여기다 이제 value 1부터 이제 그 나오는 내용 있죠. 여기 갖다 써주세요. value 1은 일요일, value 2는 월요일, value 3은 화요일, value 4는 수요일, value 5는 목요일, value 6은 금요일 해서 value 7까지 해가지고 쭉 써주세요. 토요일까지 써주시면은 요일 번호로 나온 숫자가 이제 찾아오는 거죠. 이제 3번 나왔다 그럼 뭐야? 3번 나오면 뭐가 되는 거냐면 3번이 나오셨다 그러면은 바로 세 번째에 있는 값인 value 3에 있는 값인 화요일을 골라와가지고 결과는 화요일이 나온다 이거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choose 함수를 선언한 다음에 choose 함수를 선언하시고 choose 함수 선언한 상태에서 마법사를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choose 함수 마법사에서 index number에다가 weekday 함수를 직접 써주세요. 여기다 weekday 함수를 선언하시고 괄호 열고 그 다음에 weekday 함수 안에 들어갈 인수는 얘죠. 예. i4셀 차독진의 출발일자 i4셀입니다. 그리고 일요일이 1이 된 방식이니까 콤마하고 뭐 찍어줘요? 1, 그죠? 1 찍어주고 괄호 닫고 현재 요 날짜 요일 번호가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 value 1부터 쭉 적어주면 되겠죠? value 1부터는 일요일, 일요일이 1이 된 방식이니까 1이 value 1이 일요일, value 2가 월요일, value 3이 화요일, value 4가 수요일, value 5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모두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큰 따옴표하고 쉼표가 자동으로 들어가니까 좀 수월하게 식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choose 함수는 이렇게 마법사를 활용하시면은 조금은 수월하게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독진의 출발 요일은 토요일이 나온 거고요. 그래서 이 식을 보시고 이제 그 마법사 창하고 같이 띄워드리죠.